안녕하세요, 이튼. 잘 지냈어요? 보물상자가 참 많이 있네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해요. 함께 모양들을 배우면서 알아내볼까요? 좋아요. 그럼 시작!
어?
먼저 정사각형 모양인 열쇠를 찾아야 해요.
휴.
잘했어요, 이튼. 이제 보물상자를 열 수 있어요.
아.
우와, 신기해요. <laughs> 간지러워요, 이튼. 이번에는 동그라미 모양인 열쇠를 찾아야 해요. 아닌 것 같아요, 이튼. 다시 해봐요. 잘했어요, 이튼. 이제 어떤 선물이 나올지 알아봐요.
아.
우와, 장난감 기차예요. 참 좋죠, 이튼.
야히우.
이번에는 삼각형인 열쇠를 찾아야 해요, 이튼.
아하.
잘했어요, 이튼. 어떤 선물이 나올지 알아봐요. 우와, 정말 신기하죠?
유. 아.
이번에는 오각형인 열쇠를 찾아야 해요.
휴.
잘했어요, 이튼.
유. 휴.
날아가기 전에 빨리 먹어요, 이튼. 자, 그럼 이 두 개 남은 열쇠 중에 어떤 것이 별 모양 열쇠죠, 이튼?
아. 휴.
맞아요, 이튼.
아. 어?
<laughs> 물이 나왔어요, 이튼.
아. 유후.
재밌네요.
유.
잘했어요. 장난감이 하나 더 생겼네요. 자, 새롭게 배운 모양들을 다시 복습해볼까요? 정사각형, 동그라미, 삼각형, 오각형, 별 모양, 다이아몬드. 와, 많은 모양들을 배웠고 선물도 많이 받았어요.
유후.
참 잘했어요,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잘 지냈어요?
야후.
정말 아름다운 호수네요. 우리 물수제비 떠볼까요? 좋아요. 그럼 돌을 하나 골라봐요.
야후.
이제 호수로 던져봐요. 이렇게. 이튼도 해봐요. 괜찮아요, 이튼. 다시 해봐요. 오, 잘했어요, 이튼. 몇 번 했는지 알아요? 하나, 둘, 두 번이에요. 돌이 두 번 떴어요. 잘했어요. 하나, 둘, 셋, 넷. 정말 많이 했네요. 하나, 둘, 셋, 넷. 돌이 네 번 떴어요. 물수제비 하면서 숫자 세는 게 재밌었어요, 이튼. 그래서 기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어?
어떡해요, 이튼? 페인트로 덮여졌어요.
아.
페인트 묻은 바퀴로 모양을 그려보는 게 어때요, 이튼?
야히우.
그럼 동그라미를 그려봐요. 정말 좋은 동그라미예요, 이튼.
어.
이번에는 정사각형을 그려볼래요? 정말 좋은 정사각형이에요, 이튼.
야히우.
삼각형도 만들 수 있어요?
아. 유.
이튼, 그 모양은 다이아몬드예요. 삼각형은 선분이 3개 있어요.
음.
다시 해볼래요?
쿠.
맞아요, 이튼. 그것이 삼각형이에요. 페인트를 다 이용한 것 같네요, 이튼. 그린 모양을 다시 복습해볼까요?
아하.
동그라미, 정사각형, 다이아몬드, 그리고 삼각형. 오늘 같이 모양 그리는 게 참 즐거웠어요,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유. 유후.
안녕하세요, 이튼. 봐요, 이튼. 닭장에 구멍이 났어요. 이튼, 도망간 병아리들을 찾아서 닭장에다 다시 돌려 놓아줄까요? 그럼 출발! 잘했어요, 이튼. 첫 번 병아리를 찾았네요. 좋아요, 이튼. 병아리 두 마리를 찾았어요. 병아리들이 몇 마리죠? 하나, 둘, 세 마리예요.
유후!
두 마리를 더 찾아야 해요. 여기에는 병아리들이 없네요, 이튼. 더 찾아보죠. 저기 봐요, 이튼. 병아리 한 마리가 오리들과 놀고 있어요.
아. 아. 휴.
이제는 병아리가 몇 마리죠? 하나, 둘, 셋, 네 마리예요.
야휴.
한 마리만 남았어요.
어? 어?
마지막 병아리가 정말 잘 숨고 있네요. 그렇죠, 이튼?
음. 어?
저기요, 이튼. 자기가 혼자 집으로 찾아 돌아왔나 봐요. 그럼 병아리들을 돌려놓아주고 다들 돌아왔는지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튼, 닭장을 고쳤네요. 잘했어요, 이튼. 모든 5마리 병아리들을 찾았고 닭장도 고쳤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이 집을 페인트 칠할 거예요.
야후!
쿨이에요.
아.
이 페인트는 초록색이에요.
어.
잘했어요, 이튼. 창문 틀을 초록색으로 칠했어요.
아.
그 노란색 페인트로 무엇을 칠할 건가요, 이튼? 참 잘했어요, 이튼. 벽이 노란색으로 변하니까 더 예뻐 보이네요. 그 주황색 페인트는 어디에다 쓸 거죠? 앞문을 주황색으로 칠했어요. 좋아요.
휴.
이제는 지붕만 남았네요, 이튼. 어떤 색깔로 칠할 건가요?
유.
집이 참 예뻐요, 이튼. 창문 틀을 초록색으로 칠했어요. 벽을 노란색으로, 앞문을 주황색으로, 그리고 지붕을 갈색으로.
아하.
잘했어요, 이튼.
유, 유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잘 지냈어요?
야후.
이 동물들의 이름을 혹시 다 알아요, 이튼? 그래요? 우리 같이 배워볼까요?
어?
잘 쐈어요, 이튼. 빨간 사자를 맞췄어요. 괜찮아요, 이튼.
어?
다시 해봐요.
아.
잘했어요. 노란 말을 맞췄어요. Good shot이에요, 이튼. 초록색 고양이를 맞췄어요.
야후!
잘했어요, 이튼.
유후!
갈색인 개를 맞췄어요.
아.
한 번 더 해봐요, 이튼. 좋아요. 파란 새를 맞췄어요.
유후!
오늘 많은 동물들을 잡았네요, 이튼. 우리 복습해볼까요? 사자, 말, 고양이, 개, 새.
유후!
수고했어요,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잘 지냈어요?
야후!
우와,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아요. 어디서 먼저 놀까요? 숫자를 배우면서 같이 놀아볼까요? 재밌어 보여요.
어?
좋은 선물들이 많이 있어요. 이튼이 잡으려면 아주 높이 뛰어야 하겠네요. 해볼까요?
아.
잘했어요.
야후!
야구공을 잡았네요.
어?
우와, 소방차 장난감을 잡았어요.
Ah.
오, 점점 더 높아지네요, 이튼. 아주 높이 뛰어봐요. 좋아요, 이튼. 목검을 잡았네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아.
우와, 잘했어요. 멋있는 기타를 잡았어요. 이 도넛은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우리 선물들을 같이 세어볼까요?
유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말 잘했어요, 이튼. 선물들을 즐겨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